안녕하세요. 메가스터디 논술 인강 박기호 선생님입니다. 자, 오르비 사이트에 이런 질문이 있어요. 서강대 논술이 어려운 편인가요? 준비하는 대학 중에서 서강대 논술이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. 내가 봐도 서강대 논술은 어려워. 그러니까 네가 서강대 논술 준비할 때 어려운 이유가 뭔지를 먼저 생각해 봐야 돼. 서강대 논술은 제시문이 굉장히 많잖아. 모든 걸 활용해야 되는데 문제가 정확히 뭘 요구하는지 잘 몰랐어도 어렵지. 그래서 서강대 논술을 준비하고 있다 그러면 서강대만 몰쳤어. 그냥 하루에 몰쳐서 한 3개, 4개를 그냥 쭉 풀어봐. 그러면 아, 서강대 논술은 이런 패턴으로 출제되고 있구나 하고 감을 잡을 거야. 기출문제 풀어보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거다. 하루 이틀 딱 준비해보면 풀만하다 하는 느낌이 올 거고 정리가 될 거야. 그래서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말고 제시문 모두 다 활용하라. 다 활용해야 되는데 어떤 부분에서 어떤 요건으로 활용할지를 결정하고, 그리고 묻는 말이 뭔지를 다시 곰곰이 생각해봐라. 그러면 풀 수 있을 거다. 자, 여기까지 박기호 논술입니다.